유월 십이일 목요일 싱글벙글 영화라디오 고보경 점심음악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요일 점심시간 함께할 멋진 보이스 디제이 정동영입니다. 멋진 목소리로 여러분의 마음과 귀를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싱글벙글 영화라디오 보이는 라디오를 시작하겠습니다. 함평영화학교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모습과 함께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오늘의 코너 속의 코너는 바로 시낭송입니다. 오늘의 시낭송은 고등학교 삼 학년 일 반 진채원 학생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몰라도 된다. 너를 좋아하는 마음은 오로지 나의 것이요, 나의 그리움은 나 혼자만의 것으로도 차고 넘치니까. 나는 이제 너 없이도 너를 좋아할 수 있다.
이상으로 오늘의 시낭송 고등학교 삼 학년 일 반 진채원 학생이 내가 너를 이었습니다. 오늘 신청곡들을 지금부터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곡은 익명의 신청곡입니다. 저희 반 담임선생님께서 좋아하시는 노래라서 신청해요 라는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셨는데요. 우주의 드라우닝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미치도록 사랑했던, 지겹도록 다투었던 너가 먼저 떠나고 여긴 온종일 비가 왔어. 금세 턱 끝까지 차올랐고 숨이 막혀 와.
더 깊게 더 깊게 붙잡아. Oh, I'm drowning. It's raining all day. Yeah, yeah. I can't, yeah, breathe. Oh, I'm drowning. Oh, I'm drowning. Oh, I'm drowning. Oh, I'm drowning. You're taking my life from me. 달면서 눈 감은 너왜
오늘 두 번째 곡은 중문과 이 학년 이 반 황민희 학생의 신청곡입니다. 이 노래를 듣고 싶어서 신청해요 라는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셨는데요. 다비치의 거북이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거부가 그 속도론 멀리 못 도망가. 게다가 그 길은 더 멀고 험하잖아. 상처가 아물고 자나면 떠나가. 진심이야 그럼 그때 보내줄 테니까. 숨지 마 차라리 내 맘을 훔치지 마. 거짓말 느리고 느린 너의 걸음마. 내 가슴 깊이 하는 말 내게로 와요. 마음을 둘 곳도 없고 더 갈 곳도 없는 슬픈 거북이 한 마리. 상처가 많아 너 혼자서 매일 외롭게 숨는 거니. 너를 지킬 수 없고 더 사랑도 없는 내 가슴 아픈 이야기. 조금 늦어도 좋아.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하루만 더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자꾸만 주문처럼 외우는 혼잣말. 거부가 널 볼 때면 내 모습 같아. 눈물 나 미친 듯이 계속 흘러나와. 새싹이 나겠지 꽃이 보이겠지. 내 눈물에 사랑은 씨앗을 꼭 품겠지. 내 가슴 깊이 하는 말 내게로 와요. 마음을 둘 곳도 없고 더 갈 또 없는 슬픈 거북이 한 마리. 상처가 많아 너 혼자서 매일 외롭게 숨는 거니. 너를 지킬 수
오늘 마지막 곡은 전공과 윤영의 신청곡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라서 다 함께 듣고 싶어서 신청해요 라는 사연과 함께 신청해 주셨는데요. 박봄의 You and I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No matter what happens, even when the sky's falling down, I promise you that I'll never let you go.
You, 네가 쓰러질 땐 절대 흔들림 없이 강한 눈빛으로 몇 번이고 날 일으켜줘. And you, 내 힘에 겨울 때 슬픔의 벼랑 끝까지 또 어김없이 찾아와 두 손 잡은 그대에게 난 해준 게 없는데 초라한 나지만 오늘 그댈 위해 이 노래 불러요. Tonight 그대의 두 눈에 그 미소 뒤에 날 위해 감춰왔던 아픔이 보여요. You and I together, it just feels so right. 이별이란 말은 never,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그댈 지킬게. You and I together, 내 두 손을 놓지 마. 안녕이란 말은 never, 내게 이 세상은 오직 너와 나기에. 많은 사람처럼 우리 사랑 역시 조금씩 변하겠죠. 하지만 제발 슬퍼 말아요. 오랜 친한 친구처럼 나만을 믿을 수 있게 기댈 수 있게 I promise you that I'll be right here, baby.
오늘 싱글벙글 영화라디오 생방송 어떠셨나요? 선생님들과 학생 여러분의 사연과 음악 신청을 기다립니다. 사연과 음악 신청은 전공과 이 학년 일 반 권수현 선생님 또는 사랑관 일 층 성시관 일 층 사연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사연 및 청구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유월 십이일 목요일 싱글벙글 영화라디오 고품격 보이는 점, 점심 음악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점심시간, 점심시간에 만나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